야, 뭐야, 미친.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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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데 이러면 고양이. 야, 이게 어디로 올까? 과연 어디로 올까? 좀 망했다! 저기 있었구나! <laughs> 개망했다! 개망했다! 아! 더 이상은 못 참아. 이거 조금 고민해봐야 되는 게, 이제 이 앞쪽이 기냐 안 기냐가 좀 중요하거든? 이걸 안 쳐? 야, 프로그스트 준다는데, 야, 너네 영어 할 줄 몰라? 야, 너네 영어 몰라? 아니, 너네 <laughs> 영어 할 줄 몰라? <laughs> 재밌네? 야, 설마 여기 막혀있는 거 아니게? 아, 나 진짜 귀엽네. <laughs> 아이, 개웃기네. 아니, 내가 그걸 먹었으면 너네 먹고 와야지. 뭐 하는 거야? 와, 아니, 뭐 하는 거야? 배틀맵?
내 마지막 남은 무료 돈에는 여기에.
자, 저 부동입니다. 아, 그지 같네. 아, 왜? 놔라!
근데 이거 다시 내려오는 맵 아니었나? 맞네. 저 이거 그냥 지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 이거 그냥 질게요. 나 이거 그냥 질게. <clears throat> 트롤하는 애한테 그거 안 해줄 거야. 나 그냥 질 거야. 가볼까? 오케이! 고양이를 못 먹으면은 고양이 없이 한번 가보는 거야. 근데 이러면은 또 먹고 싶어지지? 사람이 욕심이 있으니까? 이거를 그냥 가는 겁니다. 마리오는 바보야. 그 느낌적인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 우리끼리 표현으로는. 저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들 저 문에 속지 마세요. 이게 정답입니다. Good! 야, 남 좋은 일 지리네? 좋은데? 시작 좋은데? 저 사람 왜 저래? 안 돼. 그거 안 돼, 마리오. 그렇지. 마리오 너 그거 안 돼. 나쁜 짓 하려고 하는 거 그거 안 돼. Good! 담배 피는 게 진짜 힘들었어요. 야! <laughs> 짧았구나. 그거 맞냐, 핑크야? 야, 그게 맞네? 핑크 너 제법 용감하다?
열쇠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자, 이겁니다! Yes! 자, 가볼게요. 비켜. 돈값 해야 돼. 나 돈값 해야 돼. 비켜. 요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 미친! 그만! 돌한다! 안 돼! 아, 말도 안 돼! 씨! 말도 안 돼! 개 싫다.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뭐해! 뭐해! 이게 아니라고! 뭐 하고 싶은 건데? 이걸 어? 아, 그냥 이러고 싶은 거야? 여기 정답 맞네. 이거 정답이네. 이거 정답이네. 루이지님 제가 졌어요. 거지 같은 놈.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Good. 손 뽀독뽀독 씻었지. 잠깐만, 나 집중 좀. 비누, 아! 진짜 님들 언제까지 그렇게 환경 파괴하면서 살 거야? 언제까지 그렇게 환경 파괴하면서 살 거냐고 묻잖아.
매워 보여서 먹고 갈게요. 갑니다! 갑니다! 좋아요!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Nice! Good! 좋습니다. 투명한 통화? 오, 마리오 녀석. 마리오 녀석. 아이, 부러워! 아이, 부러워! 핑크! 부러워, 부러워! 야, 이걸 먹네. 좋습니다. 아이! 좋아요! 야, 해봤던 맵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나 길 모르는데 그냥 아무데나 갈게요. 어차피 내가 빠르니까 아무데나 갈게, 그냥. Good! 꽃 먹고 가기? 안 먹고, 안 죽여! 응! <laughs> 야, 파랑이 왜 이렇게 순진해? 야, 너 뭐야? 내가 그거 잡아줄 것 같았어? 뭐야? 이 자식이 나를 무슨 성인 군자로 하나? Good! <laughs> 예. 괜찮아, 괜찮아. 충분히 갈 수 있어. 충분히 쫓아갈 수 있어요, 님들아. 쫄지 마. 방금 나 용감했던 거 봤지? 나 용감했어. 충분히 쫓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쫄지 마십시오.
아이! 개답답하네 진짜. 와, 미친, 이거 어떻게 살았어? 아니, 어디서 얼굴을 들이대? 안 돼!